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백독 힐링티비 이상철 목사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렇습니다. 감사. 오늘은 감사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립니다. 감사에 대해서. 방금 읽은 것은 빌립보 사 장 육 절 칠 절의 말씀입니다. 감사함으로 기도, 기도할 때 감사라 해요. 감사. 핵심은 그겁니다. 염려하지 말고 염려를 기도할 때 감사로 감사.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마음과 생각. 아까 이번 주간에 뭐라 했죠? 무시로 기도, 무시로. 무시로 기도는 내 생각과 마음이 늘 하나님하고 교신하는 거고, 하나님하고 만남 장소고, 하나님하고 늘 예배드리는 장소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 바울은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했거든요. 생각과 마음을 무시로, 말 안 해도 생각과 마음이 무시로 늘 내 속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이 지키신다겠죠. 생각과 마음, 내가 무시로 기도한 내용 아닙니까? 그걸 하나님이 지키시리라. 뾰족하게 제목을 내놓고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러나 평상시에 뭐 여러 가지 내가 요구하는 것도 많고 고칠 것도 많고 감사할 것도 많은데 그걸 갖다 무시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리라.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좋은 생각하는 걸 좋은 생각으로 하나님 지켜주시겠지요. 그 다음에 구약에 또 보면 다니엘서가 나옵니다. 다니엘서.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보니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윗방에 올라가 다락에 올라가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제 도장을 왕 직인을 찍어가 나를 안 섬긴 사람 이제 잡아넣어 이제 처분하겠다 이거죠. 다니엘은 겁 하나도 안 내고 집에 돌아가서 하루에 세 번씩 감사하며 기도하였더라. 감사여. 그 기도한 다니엘이 죽었습니까? 우상 절한다고 사드렉 메삭 아벳느고를 불 속에 집어넣었지 않습니까? 가마, 가마 불 속에. 그러나 그 사람들이 하나도 안 죽었거든요.
감사기도, 응답받는 첩경입니다. 감사기도. 애걸, 속타는 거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에 보면 감사가 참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들어가며, 주일날 예배 들어가면서 교회당 들어가는데 감사하며 예배 들어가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시편 뭐 백칠 편, 백십팔 편, 백삼십 쭉 나옵니다. 감사, 감사. 바울도 그랬지요. 전도하러 다니면서 감사하다. 감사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감사. 여호와에게, 누구에게? 그 사람에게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 여호와에게 감사. 그래, 감사 기도는 우리에게 기도 응답받는 지름길입니다. 핵심입니다. 감사하며 기도하였더라. 감사함으로 아뢰라. 이번 주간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을 계속 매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다려라. 범사에 감사라. 범사에 감사. 아픈 데도 있고 욕먹는 데도 있고 짜증나는 데도 있고 남에게 어떻게 상처받아서 스트레스 받아서 많이 있습니다. 그때그때 우리가 감사가 나올 수 없죠. 감사 나오기 전에 부하가 오르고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울컥하는 거 격분이 일어나지요. 그러네. 하나님 뭐라 그랬습니까? 범사에, 그거 다 범사에 속하거든요. 범사에 감사하라. 내가 폰을 잊어버렸다. 돈을, 수표를 백만 원짜리 잊어버렸다. 감사 안 나오겠지요. 그래도 하나님은 범사에 감사라. 잊어버린 것도 감사, 얻은 것도 감사, 아픈 것도 감사, 다친 것도 감사, 넘어진 것도 감사, 다 감사라 그러죠. 그 참 우리가 잘 되겠습니까? 참 안 되겠죠. 진짜 안 됩니다. 그건. 어떤 그런 거, 어, 생각도 마음도 슬기도 없는 사람은 할지 몰라도 정상적인 우리 이성을 가진 사람은 굉장히 힘들 겁니다. 감사. 그 단계가 있어요. 세 번, 두 번 제가 말씀드린 가운데 다 내용이 들어있거든요. 감사. 참 힘든 일입니다. 너무 견디기 힘들고 참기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인위적으로 물 뭐 그런 거 나올 때 화가 날 때 물을 찬물을 한 입 꽉 마시고 꽉 몇 초만 참아봐라 뭐 등등 이런 방법들을 많이 쓰는데, 우리는 그렇게 억지로 하는 것보다는 되어지는 감사 쪽으로 우리는 가는 뭐 해야 된다고요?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런 마음의 내 작정을 해야 되겠지요. 감사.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감사하며 기도하라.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다니엘은 여호와에게 감사하였더라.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하되. 이뭐 기도하고 감사, 찬양하고 감사 같이 붙어 있어요. 기도도 감사, 찬양도 감사, 그 예배도 감사, 우리 생활의 범사에 감사라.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라. 이 기쁨, 찬양과 기도와 감사 같이 붙어 있는 거 아닙니까? 될까요? 이게 쉽게? 저는 이성으로는 안 됩니다. 절대로 저는 확실하면 안 된, 항상 기뻐하고 항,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가 안 됩니다. 다른 분은 되는지 몰라 저는 안 돼요. 절대로 안 됩니다. 이거 억지로는 되겠지요. 안 기쁜데 하 기쁘다. 가식적으로 막 또 가식적으로 남이 뭐 견율 해가면서 기도하는 척하고 엎드려가 그 가식적이거든요. 또 감사, 기뻐하라. 아닌데 막 기뻐한다. 악수하면서 감사하다. 악수하면서 안 되죠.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되는 순간이 있어요. 되는 비결이 있습니다. 되는 비결. 그 되는 비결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해결되면 해석되고 내 것이 되면 되는 비결이 거기 있습니다. 더 이틀 동안 말씀드리는 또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 순간에 하나님의 섭리 속에 들어갈 때에 감사가 됩니다. 그 외에는 항상 기뻐라, 쉬지 말고 기도라, 범사에 감사가 잘 안 돼요. 전혀 안 될 수도 있어요. 뭐 기쁘기는 기뻐. 뭐가 감사해. 왜 기도는 쉬지 말고 하느냐? 안 돼요. 쉬지 말고 기도도 안 되고 감사도 안 되고 기쁨도 안 됩니다. 그래 제가 애초부터 유튜브 방송 시작한 거지. 뭐 했습니까? 행복이라 행복. 행복이 돼야 그런 게 되지. 행복이 돼야. 또 미래에 대한 보장이 돼야 그런 거 되거든요. 내가 지금 행복하고 미래에 대한 내가 보장으로 기뻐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은 누가 가르쳐 주는가? 하나님 내게 선물로 주셔야 됩니다. 감사도 선물 받아야 되고 무시기도도 선물 받아야 되고 기쁨도 선물을 받아야 돼요.
내 것으로는 인간은 안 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바울이 고백했습니다. 안 된다는 것. 나의 힘으로, 나의 의지로, 나의 뭐 노력으로 안 된다는 것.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나 되는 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면 된다. 그 하나님께 나는 감사하리, 그리스도께 나는 감사하리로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 하나님이 해 주실 때 되는 겁니다. 이 신앙은 감사, 범사에 감사라. 너희 마음과 생각, 그래, 기도, 특별히 어떤 거 딱 달려들어서 하는, 하지 않아도 생각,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그 기도가 되는 거라요. 생각과 마음으로 내가 어떤 것을 정해놓고 있을 때 하나님이 너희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라, 지켜가는 거라요. 많은 우린 기도를 해왔습니다. 수도 없이 기도를 해왔습니다. 무릎이 아프고 야곱같이 낙타 무릎같이 되도록 기도한 사람도 있어요. 응답은 얼마나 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열심히 한 중에 많은 응답을 받았겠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성경에 분명히 너희 마음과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에, 감사는 우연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라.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이 해 주시는 건데, 기도 응답은 내가 만드는 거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거기 때문에 받아야 되죠. 그 감사하는 마음이 일어나는 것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깨닫는 시간입니다. 깨닫는 순간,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 순간에 그건 저절로 이루어질 때, 그때 기도는, 그때 감사는, 그때 찬양은 그때부터 기도에 시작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요셉, 다윗, 다니엘, 요사밧, 모세, 다 그런 사람, 바울 다 쉬지 말고 기도한 사람 아닙니까? 항상 기도하는 거. 항상 기도하라. 쉬지 말고 항상 기도하는 거. 항상 감사하였더라. 그 감사도 같이 포함되어 버립니다. 항상 기도한 사람은 감사도 있고 기쁨도 있습니다. 예배 중에 여러 가지 흥분된 마음, 잡잡한 마음, 울분이 터지는 마음 들고 있지만도 그 속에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감사가 없이 하나님 앞에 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속에 기도의 제목이 있으면 하나님이 그 마음을 생각을 지키시리라. 응답이 되는 거라요. 응답이 돼요. 제가 기도 많이 안 하기로 유명한 사람이고, 저는 제가 이 깨달음이 없을 때는 기도를 또 누구보다도 많이 했던 사람입니다.
어디 가면은 그 사람이 금식기도 이십 일 하면 난 하루 더해가 이십 일을 합니다. 그 사람이 기도를 다섯 시간 하면 나는 여섯, 다섯 시간 십 분이라 하려고 그런 욕심과 의욕과 열심으로 했습니다. 그러기를 수십 년 지나도 크게 열매가 많이 없었어요. 그 지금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깨닫는 순간에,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 순간에 달라졌거든요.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 가슴에 꽉 박히고, 너희 마음과 생각을 누가 하나님 너를 지켜주겠다, 응답해 주겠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 어떤 거? 내가 예를 들면 이런 물병을 갖고 싶다, 갖고 싶다 이거든요. 내 생각과 마음이거든요. 그래, 이것도 내 생각과 마음이면서 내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리라. 그냥 저 갖고 싶다, 무시로 갖고 싶다 생각이 떠올라요. 그건 내가 가지고 있는 거래요. 그런데 은근슬쩍 어느 날 그것이 내 것이 되어버렸어요. 내 것이 내게 와 있어요, 물병이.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특별히 제가 금년도에 참 많이 느꼈어요. 그거. 어떻게 보면 기도 응답이라 하죠. 이런 많은 것 내가 뭐 하고 싶다고 뭐 자잘구리 자잘구리 한 것이 그게 막, 막 생기게. 이제는 큰 것으로 나가겠죠. 이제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리라. 원래 여러분들이 꿈이 무엇입니까? 멈추지 마. 꿈부터 서보라 안 그랬습니까? 김수영 그 골든벨 주인공이 쓴 책에 멈추지 마. 꿈부터 서봐. 그 꿈부터 내 머릿속에 딱 쓴 사람에게는 그 이 진리를 아는 순간에, 갈라디아서 이 장 이 절 깨닫는 순간에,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 순간에 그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 어쩌면 기본입니다. 기본. 이 기본 신앙생활에서 들어서는 순간에 기도는 되어지고 기뻐지고 감사하고 무시기도가 되어지는 신앙생활 되겠죠. 다시 본문 한 번 더 읽고 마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노력하지 말라 이게죠. 다만 딱 하나 하나 있다 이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이제 기도와 간구는 하라 이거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시각에 뛰어난 우리 생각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 주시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기쁨, 기도, 감사에 또 기도 응답받는 이천이십 년도 되는 이 복이 여러분들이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